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전동 제초기 관련해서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이 크롤러식, 그러니까 함마식 때린다 그래갖고 함마식으로 해서 요건데 어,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얘 같은 경우 음, 얘 같은 경우에 보통 보면 설명을 해드릴게요. 얘 같은 경우 크롤러식이잖아요. 크롤러식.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이 오늘 물어봤어. 우리 크롤러를 원한다 그래갖고, 그래 중국 애들한테 야, 좋냐 하니까 자기도 좋대. 처음에는 좋대. 타다다다다닥 타다다다다닥 타다다다닥 뭐 잘 갈아내죠. 풀 같은 거는 갈아내겠죠. 털 어차피 이건 안에 쇠 망치가 들어가서 쫙 갈아내는 거니까 뭐 못 갈아낼 일은 없죠. 풀 쪼가리 같은 게 나무도 저렇게 갈아 파내는데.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중국 애들한테 이제 어, 사진을 보내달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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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얘들이 좋다 이러는데 자기들 말로는 내가 이걸 사갈까 이러니까 이거보다 회전식을 사가라. 왜 그러니까 얘가 단점이 좀 있대요. 장점도 좀 있고 단점도 좀 있고 그렇대요. 그래서 자기들이 만든 거는 나한테 주는 거는 조금 비추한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잘 보세요. 얘, 얘 거. 얘 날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 Y자 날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이제 있는 개수가 있대요. 오늘 사장님하고 얘기, 이거 쓰는 사람하고 얘기를 했는데, 예, 요거 요거 이렇게 이게 개수가 이제 몇 개냐, 이게 이렇게 어, 많이 촘촘하느냐 촘촘하지 않느냐, 날이 이제 빈 곳이 있으면 이제 잘리지가 않겠죠. 날이 이제 얘하고 얘하고 이제 틈새가 좀 촘촘하느냐, 예, 뭐 그렇게 빈 공간이 있으면 날이 좀 덜 나가겠죠. 그리고 얘들 보면 이제 볼트 네 개 풀었잖아요. 풀림 방지 네 개 해가지고 이제 샤프트가 안에 들어가서 뱅글뱅글 도는 건데 뭐 나름 괜찮아 보여요. 근데 이게 밸런스가 또 잘 용접을 잘 해야 되겠죠. 근데 이게 사장님이 얘기하기는 차에 싣고 다니기는 좀 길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좀 작은 걸 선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차에 좀 싣고 다니기가 좀 길지 않겠냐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알았다, 중국 애들한테 한번 물어볼게 라고 해서 중국 애들하고 이제 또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오늘 나누고 했는데 음 나누고 했는데 일단 그것도 뭐 가격이나 퀄리티에 따라 올라가겠죠. 여기 발전기를 모다를 달아서 발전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발전기가 이 엔진을 빨아먹어서 뭐 배터리를 충전을 하고, 쿠, 쿠프라는 디젤 엔진인 것 같아요. 십육 마력이라고 하는데 디젤 엔진이라서 십육 마력이라서 토크가 좀 좋고 괜찮을 것 같아요. 쿠프. 이 휘발유는 조금 더 조용하겠죠, 디젤보다. 근데 디젤이 이제 토크나 파워가 세니까. 근데 얘가 단점이 이, 이 보통 앞에 요렇게 있는 전동 유압 실린더 일체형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게는 뭐 어차피 여기 안에 있는 토크나 어차피 볼트 풀어서 갈아버리면 되는 건데, 이 벨트가 이제 발전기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이쪽으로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회전력을 여기 쪽으로 벨트가 이제 전가를 하죠. 이렇게 이렇게 전가를 하면서 이렇게 회전을 한 번 더 바꿔서 위치 이동을 해서 이쪽으로 이제 V 벨트 이 도돌도돌한 이렇게 이렇게 체인 벨, 체인 벨트는 아니고 뭐야 이거 타이밍 벨트처럼 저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돌긴 잘 돌고 마력이 좋아서 이제 잘 때리긴 때리는데, 원래는 이 한쪽보다는 이렇게 뽑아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같이 돌리면 좀 낫지 않겠나 싶기도 한데 슬립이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때리는데 얘가 이렇게 오돌도돌한 이 도깨비 방망이식으로 된 거죠. 뭐 벨트가 끊어지면 다행이겠지만 얘들 말로는 얘 뱅글뱅글뱅글뱅글 돌다가 풀 같은 거는 괜찮은데 대리석이나 만약에 칡넝쿨이 여기 뭐 이게 좀 토, 얘는 어차피 토크가 좋으니까 그냥 막 무시하고 막 그 기어 들어갈 거 아닙니까? 막 기어 들어가는데 얘가 만약 들어가다가 아, 뭐 칡이나 돼지풀 같은 게 다 막 엉켜서 여기다가 낑겼어. 막 낑겨버려. 들 엉키고 설키고 낑겨버려. 근데 끌어지지도 않고 잘못하게 낑겨서 얘가 이제 멈춘다 갑자기. 아니면 대리석 같은 것들을 잘못 때려서 멈춘다 그러면 그 충격이 고스란히 어디로 오냐면 이걸 타고 역슬립에서 그런 걸 다 해제를 풀어주는 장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다이렉트로 이제 엔진을 타고 들어오는가 봐. 중국에는 아직 이 단가에는 삼사백만 원짜리 단가에 그런 기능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그대로 고스란히 이 회전되는 이 말려 들어가서 부하 걸리거나 따당 써버린 이 충격이 그대로 넘어오면서 역슬립을 풀어가지고 플랜지 카플링이 어, 유체처럼 뒤로 넘어가 버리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일반 기계식으로 유체식이 아닌 기계식으로 다 장착이 돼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아니면 어, 그런 어, 토크 걸렸을 때 backslip을 방지하는 그런 카플링들이 예, 기계적으로 설계가 돼 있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 그대로 타고 들어온대요. 이렇게. 아, 왜 이래. 그대로 타고 들어온대요. 그래서 그대로 타고 이 안에 있는 말린 것들이 충격이 이쪽으로 다다다다당 때리면서 이쪽으로 오는데, 얘가 이쪽으로 돌면서 뒤로 backslip을 열어버리면 이 피스톤, 이 엔진에는 이렇게 돼서 디젤 같은 경우에는 피스톤 로드가 이렇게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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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 않습니까? 이 엔진 실린더 내에서 이게 backslip을 뒤로 돈대요. 그러면서 이 실린더 밸브 블럭하고 이런 실린더 쪽에다가 무리한 충격을 한번 때리고 또 때리고 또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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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얘가 중국발이 엔진이가 후프, 이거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내가 보니까 이 제초기 쪽에 이거 이거 함마식 제초기 쪽에 디젤 이쪽에 이거 이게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 보니까. 아니면 이거보다 좀 중국말 원문으로 적힌 싼 많이 들어가 있고.
얘가 이제 탕 때리니까 어떻게 되냐, 얘가 이제 엔진이 크랙이 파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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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경우가 있대요. 그래가 국내에 이거 쓰시는 풀만 잘 자르시는 그 사장님하고 얘기했는데 풀만, 자기는 풀만 베니까 뭐 그런 일은 잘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맞습니다. 풀만 베는데 얘들도 그렇게 허둥멍충 통통하게 만들어 놓지는 않았는데, 그 중국 애들이 얘기하는 그 이런 회전식보다, 이런 회전식 제초기보다는 조금 그런 어, 잔 트러블이 좀 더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었고, 얘 같은 경우 이 앞에서 이제 말려서 낑기면 이제 저 회전식은 그냥 서버리거나 아니면 이제 멈춰버리거나 아니면 낑기는데, 얘는 이제 돌다가 말리면 그대로 이제 충격지 여파가 충격파가 뒤로 타고 들어가 엔진, 디젤 엔진 쪽으로 친대요. 그래서 그 밸브 블럭이나 어, 실린더 블럭에 크랙이 가는 경우가 좀 있는데, 그 원인이 그런 충격에 의한 어, 역슬립, 역충격에 의한 그런 거래요. 그러니까 세다고 막 갈아제낀다고 나무 같은 데 갖다 대가 좌 때려보고 막 밑에 보고 가지 굵은 데 가고 치고 빠지고 빠져 하다가 한번 잘못 아다리 걸려 탕 낑기면 이제 어 이러면서 이제 어, 엔진 쪽으로 팡팡 오는 거예요. 그렇다 그래서 그거보다는 그런 부분의 문제점이 좀 발생되고 있다. 그래서 잘 쓰는 잘 쓸 수 있는데, 여든 풀들은 잘 베고 잘 수 있는데, 믿고 깜짝거리다가 굵은 거 잘못 만나면 이제 엔진에다 타격이 때려지기 때문에, 엔진도 내가 봤을 때 이거 얼마 하도 안 해. 갈면 돼요. 이거 안에 이거 뭐, 뭐 있어. 이거 볼트 네 개 풀어가지고 그냥 드러내면 되지 뭐. 그리고 벨트 걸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쓰실 분들은 쓰셔도 되는데 치명적인 단점도 있다. 근데 또 내가 뭐 그렇게 억센 돼지풀 뭐 가지 뭐 덩쿨 가시덩쿨 엄청 막 그런 진득한 풀이나 이런 악조건이 아니라 그러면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조건이 아니라면 그냥 쓰셔도 됩니다. 제가 봤을 때. 근데 그런 부분에다가 막 열악, 중국 애들이 열악하게 또 밀어 넣어가 쓰니까 아, 그런 부분에 또 아킬레스건들이 조금 있었다. 그래서 나가리 되는 경우가 좀 있다. 뭐 싸니까 싸니까 엔진도 싸고 싸니까 엔진 갖고 와가지고 나무 박스에 넣어가지고 들어가고 볼트 채워갖고 낀 거 넣어보고 호스만 연결해주면 되거든요. 그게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그런 부분이 있어서 조금 비추한다라는 얘기를 오늘 들었어요. 그래서 씨케이오오피 요런 엔진, 디젤 엔진이고 시끄럽겠죠. 시끄러운 건 상관없겠지만 발전기도 이렇게 볼트를 넣어서 이렇게, 얘도 이제 나중에 요런 타입의 어, 함마식 어, 전동 무선 제초기들이 많아요. 요런 함마식 무선 전동 제초기들이 많은데, 어, 뭐 얘가 그렇게 힘이 뭐 그렇게 걸려가지고 바로바로 엔진이 깨지는 건 아닙니다. 바로바로 엔진이 깨지는 건 아니지만 어차피 지금 중국산이니까 좀 깨지면 어때? 뭐 깨지면 뭐, 뭐 엔진 갖고 와가 쓰지 뭐. 그만큼 내가 좀 운이 나빴거나 뭐 재수가 없었거나 아니면 좀 그 아다리가 좀 걸렸겠구나. 뭐 휴대폰 쓰다가 떨어뜨릴 수도 있는 거고, 뭐 휴대폰 쓰다가 갑자기 어느 날 고장 날 수도 있는 거고, 액정이 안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스피커가 안 되고 마이크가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가다 보니까 스-, 휴대폰 수리 맡기려고 하니까 휴대폰 값에 반을 달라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근데 뭐 안, 고장 안 나는 사람 사, 오 년 또 쓰잖아요. 똑같아요. 중국산 물건 또 그렇게 보시면 돼요. 뭐 고장 안 나는 휴대폰 있습니까? <laughs> 삼성 거예요. 연류 전자제품. 그것도 이 년 지나면 나가리 다 됩니다. 배터리가 조루가 되다든가 뭐 화면이 안 나온다든가 깨진다든가. 그거는 뭐 충격도 안 주고 쓰는 건데 그렇게 되는데 바꿔라 이 소리지. 자, 이런 것도 그렇게 쓰면 됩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쓰면 되긴 되는데 나는 회전식을 조금 더, 어, 당분간은 좀 추천을 해드리고, 얘에 대해서 어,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조금 더 쓰기가 싫어져요, 살짝. 그래서 내가, 어, 뭐 요거 뭐, 뭐 휘발유도 있거든요. 휘발유 제품들도 있고 중국에 많아요. 한 몇백 개 있어. 아, 몇백 개가 한 내가 한 사십 개 정도 기종이 있더라고. 그 나중에 원가를 다 까드릴게요. 원가를 다 까드리고 이게 얼마 정도의 시세로 어떻게, 예. 그리고 안에 이제 부품들이나, 어, 그런 엔진하고, 어, 여기 있는 유압 실린더, 어, 걔도의 퀄리티 차이, 배터리 모터 퀄리티 차이, 뭐 요거 이제 동력 기동 장치의 차이, 뭐 그런 건데 구조는 대부분 다 똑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런 차이에서 가격 편차가 일어나는데, 어, 그런 부분이 있었다는 정보를 좀 공유해 드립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발전기 갈고 모터 갈고, 어, 팬 그 벨트 갈고 어떻게 보면 구조가 더 간단해. 실린더 갈고 그리고 뭐 플랜지 갈아가지고 벨트 한 갈아주고 텐션 좀 당겨주고 늦춰주고 끝입니다. 에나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깡통 엔진만 드러내고 다시 낀거 놓고 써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돼요. 접근해서. 그래서 쓰면 뭐 함마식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정도의 퍼포먼스는 풀을, 이게 나무가 어찌만 뭐 풀 같은 것도 쫙 세려가 넣, 넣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이제 예, 과하게 맹신하고 이런 거로 자꾸 갉아내니까 땅바닥에 있는 것도 다 갈아버리려고 그러고 나무도 앞에 있으면 그냥 들 해가 찍어 내려버리려고 그러니까 저런 부분에서 이제 음, 뭐 이렇게 해도 뭐 엔진은 나오진 않지만 연기가 보십시오. 연기가 보십시오. 연기가 많이 안 나죠? 연기가 많이 안 나요. 연기가 많이 안 나요. 연기가 많이 안 나요. 그렇죠? 어느 정도 풀, 자풀 갈면 연기는 많이 안 나오겠지. 디젤이라도 연기는 많이 안 나오겠죠. 근데 이제 막 물어 뜯어 가지고 치 내려서 부하를 많이 걸면 어떻게 됩니까? 저 위에 연기 올라오는 거 보십시오. 좀 이따가. 와, 연기 나오는 거 보십시오. 연기 매연 나오는 거 보십시오.
그래서 얘는 <laughs> 휘발유 아니면 국내에서 인증되기는 글렀다. <laughs> 매연이 저렇게 빠져나오는데. 어? 그래서 아까 요 뒤에 보면 이제 연기 나오고, 연기 나오고, 위에 연기 나오고, 이렇게 엔진에 그 팡팡팡팡팡팡팡 치고 연소가 깨끗하게 돼야 되는데 부하가 걸리면서 backslip이 생기니까 이게 미연소된 엔진들이 나오니까 이렇게 위에, 자, 요, 요거를 어떻게 봐야 되나? 그렇게 봐야 되네. 그을린 연기가 엄청 나오죠. 위에 보세요, 끝에. 어, 연기 보세요, 연기. 여기, 여기 위에 까만색 연기. 연기가 엄청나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아, 불연소돼서 이제 연기 나오는 거 보십시오. 이렇게 부하가 많이 걸리면 연기가 나오면서 엔진에 데미지가 간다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깜짝거리지, 깜짝거리게 많이 쓰면 안 된다. 이런데 시멘트에다 갈아 붙이고 이렇게 해서 탕강탕강탕강탕강 하고 이렇게 갖고 놀 만큼 힘이 좋다는 겁니다. 이거 쓰는 사람도 잘 써요. 내가 봤을 때 이거 써도 괜찮아. 어차피 중국산 고장 나는 거는 부불복인데 괜찮은데, 이것도 뭐 엔진 드러내 가지고 엔진 박스 하나 받아 갖고 뭐 엔진 갖고 와가 하나 엔진 얹혀 가지고 쓰면 돼요. 고장나면 고쳐 쓰는 게 중국산이니까 겁이 안 나. 그냥 고쳐 쓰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쓰면 되는 건데, 그래도 아까 제가 얘기한 뭐 내구성이 이렇게 나는 이거로 해서 내구 엔진에 내, 무리가 가는 거는 일도 없을 줄 알았어. 근데 이렇게 해서 엔진에 네, 내구성적인 부분에서 가서 중국 것들은 조금 조금씩 한 번씩 아다리가 걸려서 어 엔진에 엔진에 아다리가 한 번씩 걸려서 이렇게 온다. 아, 이거 한 번씩은. 그래서 요런 부분에 아킬레스건으로 걸리게 되면 수리비도 좀 과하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국내 업체들은 모르겠는데 얼마큼 내구성 있게 오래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 엔진 나가리 되면 그냥 사서 그냥 갈면 되겠다. 나는 이 마인드로 쓰겠죠. 만약 이게 더 선호하겠다 그러면. 그 중국 거 보면 어, 이런 것도 더 많아요. 중국 거 보면 이것도 중국산 엔진인데 여기 보면 C, C, K, C, K, Q, K, O, O, P 적혀있지. 쿠프, 쿠프. K O O P 적혀있죠. 여기 똑같아요. 이것도 K O O P 엔진 기름통에다 이제 적혀있고 브랜드인 것 같은데, 여기 보시게 되면 잘 모르지만 디젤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어, 크기가 천오백육십에 구백이십에 육백팔십이고 조금 더 긴 거는 천오백, 천육백 얼마 좀 되겠죠. 한 이 미터 가까이 되겠죠. 천육백, 천육백 정도 되겠죠. 그러면 천삼백보다는 훨씬 더 길다는 거예요. 좀 그래서 천육백칠십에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 천육백, 천칠백 정도 된다는 거예요. 천칠백 길이가 좀 더 긴 거는 천칠백이 넘어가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 길이를 보니까 천칠백오십입니다. 천칠백오십. 그러면 이게 차에 들어갈 때 조금, 음, 길다는 거지. 왜냐하면 얘는 천칠백오십이면 얘냐, 왜냐하면 얘는 이제 앞쪽에서 이렇게 긴 유닛들이 밑에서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앞쪽에 튀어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궤도를 뽑아놓고 얘는 다른 궤도는 밑에서 돌기 때문에 이 폭이 좀 적어요. 근데 얘는 이제 앞쪽으로 이제 대가리가 튀어나와서 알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한 칠십이나 좀 더 나오겠죠. 무게중심도 그렇고 언덕 올라가거나 언덕 내려갈 때도 무게중심 밸런스가 뒷똥짜발이가 들릴 수도 있어요. 잘하면 어떻게 잘 부하가 잘 걸리면 뒷바퀴가 들릴 수도 있다. 앞쪽에 부하가 좀 심하게 걸리면 무게중심이 쏠리면 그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서 이런 벨트들이 다 끊어져 버리거나 슬립돼서 뭔가 튀겨나가 버려 이래갖고 역슬립 걸었을 때 그냥 미끄러지는 식으로 가야 되는데, 아, 그렇게 되면 되는데 이 V 벨트들이 바로 다이로, 다이렉트로 이, 이 부하가 엔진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온다 그러면 이쪽을 축을 타고 엔진을 역으로 기화가 돼야 될 때 기화를 못 시키는 그런 작동을 어, 하게 됨으로써 엔진이 어, 불규칙적하게 움직일 수 있어서 어, 크랙적인 부분들이 손상될 수 있다. 얘 얼마 하겠어요? 그게 일단 전체, 전체 가격이 어, 사백오십 뭐 요렇게 하는데 얘가 얼마 하겠냐고요. 그죠? 그래도 뭐 이거 십육 마력 해갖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게, 이게 얼마나 저 중, 뭐, 사, 그 약한 것들보다는 세니까. 일단 그런 것들도 중국의 스토리에서 엄연하게 있더라. 아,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오래 쓰신 분들은 몇 년 썼고, 어, 중국에 사서 몇 년 썼고 이런 데이터를 주십시오. 그러면 아, 그렇구나 라고 얘기를 할게요. 당진아재였습니다.